자, 육 번 줄부터 해보시겠습니다. 그냥 치면 미, 따라서 이렇게 미, 그 다음에 요거 일 번 줄 파, 삼 번 솔. 그러니까 기타를 잘 치는 사람들 보면 멜로디를 잘 치잖아요, 사실은. 물론 이런 strum도 잘하는데 궁극적으로 나중에 가면 결국은 좀 멜로디 쪽으로 가시더라고요. 여기, 여기가 일 번 이제 스케일, 영어로 스케일이라고 그러고 우리말로 이제 음계라고 그러죠. 음. 음의 이렇게 계단. 도레미파 솔라시도 이렇게 올라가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그거부터. 아마 일 년차들도 이런 거를 해야 되는데 일 년차 분들이 이걸 다 하시는 것 같아요. 모르게 잘 하시더라고요. 미, 파, 솔. 입으로 좀 해주세요. 할 줄 아는지 알아야지.
미, 파, 솔.
그렇죠. 어휴, 역시. 하나, 둘, 셋. 미, 파, 솔. 한 번 더요. 미, 파, 솔. 그 세 음이 있어요. 이렇게 외워요. 미, 파, 솔. 그다음 오 번 줄. 오 번 줄을 그냥 치면 라잖아요. 알죠, 그건 다. 그 다음 두 번째가 이 플랫이 시, 삼 플랫이 도예요. 그 여기 라시도잖아요. 네, 여기 셋, 넷, 라시도. 한 번 더. 라시도. 처음 연습하실 땐 다 다운으로만, 밑으로만 치세요. 라시도.
라시도.
네, 됐어요. 이런 거 안 했으면, 하면 좋은데, 시간이 한 세 시간 연습할 수 있는 사람 이런 거 해도 돼요. 이거 한 삼십 분 운동, 이제 손가락 운동하고, 그 다음에 이제 뭐 하면, 자기가 할까 나중에 하면 되는데, 우리 그런 시간이 없으니까 이걸로 chromatic을 하는 거예요. 그냥 실용적으로 미, 파, 솔, 라, 시, 도, 레, 미, 파, 솔, 라, 시. 자, 한번 해보세요. 천천히. 오, 잘해요. 오 번 줄까지 했고, 미, 파, 솔, 라, 시, 도. 그 다음에 뭐예요? 레, 미, 파잖아요. 레, 미, 파. 레, 미, 파도 사 번 줄로 내려가는데 간-, 잡는 위치는 똑같아요. 레, 미, 파, 영, 이, 삼, 영 플랫. 개방현은 영 플랫이라 그러죠, 우리가. 레, 미, 이 번, 삼 번. 영, 이, 삼, 레, 미, 파. 회장님 한번 해보십시오. 사 번 줄.
레, 미, 파, 레, 미, 파.
한 번 더요. 회장님이 그 다음에 삼 번 줄은 음이 두 개밖에 없어요. 그것만 기억하시면 돼요. 솔하고 라밖에 없어요. 그냥 치면 솔. 이 번 치면, 이, 이 플랫 치면 라. 솔 라만 있어요. 솔 라.
라.
제가 이걸 하려고 하는 게 아니라 이 년차 이상이니까 오 플랫 가려고 그러고 지금 여기를, 근데 왜 걸로 안 가냐면 이걸 항상 먼저 하고 하시라는 거예요. 저는 여기하고 오 플랫하고 십이 플랫을 하면 C키에서 음이 암만 높아도 다 칠 수, 우리가 계산해서 칠 수가 있거든요. 여기만 알아도 힘들고 여기만 알아도 힘들어요. 십이 플랫만 알아도 힘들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이렇게 알면 그 중간에 있는 애들은 끼워 맞추기를 알게 돼 있어요. 나중에 우리가 막 전문가처럼 기타를 안 치더라도 음, 그 음이 뭔지 도인지 레인지 뭐 여기 딱 잡았을 때 어 여기가 제가 저도 계산했는데 솔이에요, 솔. 그러니까 바로 잡아서 모르잖아요, 그렇죠? 근데 그걸 알면 치다가 어 여기, 여기도 솔이지 그러면서 왜 여기서 솔이다 음이 여기 되게 높은 소리 나오면 이렇게 가야 되는데 여기 치다가 가려면 아 이만큼 어디야 이러면서 틀릴 수가 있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걸 약간 안전하게 칠 수가 있어요. 그렇지 않으면 무조건 외워서 여기 갔다 이렇게 가잖아요, 그렇죠? 아니면 제가 맨날 조금 보여주는 요즘 연습도 안 하지만 이게 쳐도 잘 치는 건데 잘 치는 것 같이 보이잖아요, 그렇죠? 근데 처음에는 이게 뭔지도 모르고 막 치고 있어요. 그렇죠? 저기 라 시 시 시 시 라 솔 파 미 내 맘대로 막 얘기했어요. 이게 <laughs> 이게 미구나. 그러니까 요렇게 뭘 하나 외워서 치는 것도 괜찮아요. 그러니까 어떤 걸 부정하는 게 아니라 이런 것도 연습 무지하게 해야 될 거 아니에요. 이거 bending 연습을 막 그리고 hammering 다 나와야 되니까 이거 이게 진짜 어려운 기타 이거 저기 뭐지? 이 노래가 뭐예요?
너에게 난
너에게 난 나에게 넌 되게 어려운 건데 여러분들 얼마든지 할 수가 있고 제가 아까 여기서부터 말씀을 드리냐면 기타 책에 우리 칠공팔공이 나오는 책을 본인 그러니까 딱 어떤 유튜브에서 어떤 사람이 치는 그 포지션이 아니라 자기 마음대로 그냥 거기 편안하게 어디 놀러 가갖고서 이렇게 그 음을 멋있게는 못 치더라도 멜로디를 칠 수가 있다는 거죠. 자, 삼 번 줄 솔 라까지 했잖아요. 그 다음에 일 번 줄은, 이 번 줄은 뭐예요, 회장님? 걔 이름이?
여기요?
예.
아, 이번 줄이요? 시도레.
시도를 한번 쳐보세요.
이 줄 안 맞췄는데 음은 안 날 거예요. 시, 도, 레, 예, 예, 안 맞, 안 맞췄는데.
예, 음을 안 맞춘 것도 정확한, 예, 맞습니다.
예.
시, 요거 그냥 치면 시, 일 플랫 치면 도, 그리고 새끼손가락으로 쳐도 되고, 이걸로 잘 잡으신 분은 이걸로 치시고요. 시, 도, 레, 에, 좋습니다. 그리고 일 번 줄은, 일 번 줄은 육 번 줄하고 똑같아요, 음이. 음 높이는 다른데, 육 번 줄이 뭐였죠? 뭐, 뭐, 뭐 있었죠?
미, 파, 솔.
미, 파, 솔. 일 번 줄은 미, 파, 솔.
미, 파,
되게 높지만
미, 파, 솔.
자, 미, 파, 솔 다 됐죠? 이것은 지금 이렇게 하는 거는 또 처음 들, 처음 하시는 분은 또 이것도 되게 어려워요. 그래서 제 말이 지금 되게 빠를 수밖에 없게 들리고, 그런데 거, 그렇게 하기에는 너무 수업이 맨날 이것만 하다가 일 년 열두 달을 해야 되기 때문에 제가 옛날에 이런 데를 계속 반복을 많이 했었어요. 그러니까 기타가 정말 어려운 악기인 게, 피아노나 이런 거 어떻게 보면 그 피아노의 음이 어디 위치가 정해져 있잖아요, 이렇게. 근데 이건 너무 다양하게 있어가지고, 그리고 키가 바뀌면 막 또 어디 위치가 막 바뀌어야 되기 때문에 되게 어려운 악기예요.